안녕하세요. 문학주간 작가 스테이지의 진행을 맡게 된 시조를 쓰는 장수현입니다. 우리 시조, 세계인과 호흡하다라는 주제로 충남 논산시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와 결혼이민자, 그리고 유학생, 중도입국 자녀 등과 함께 한국의 전통 문학 장르인 시조를 알리고 감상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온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매끄럽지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애정어린 시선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다문화 사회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수가 이백만 명을 넘었고 제가 살고 있는 논산시에도 사천여 명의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과 인종, 문화를 가진 외국인들이 어느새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외국어를 가르칠 기회가 있어서 외국인들과 자주 교류하다 보니 이제 의사소통을 위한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교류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조는 우리의 호흡과 가장 닮은 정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울 때 유용한 텍스트 자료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우리의 시조가 문학 작품으로서의 가치와 함께 언어 교육은 물론 문학적인 어떤 소통의 매개로도 접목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시조 세계인과 호흡하다의 진행 순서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양대학교 휴머니티 칼리지 교수로 계시는 송정란 시인께서 온라인 화상교육을 통해 시조 강연을 해주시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 국가의 외국인들이 우리의 시조를 한국어와 자신의 모국어로 낭송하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럼 송정란 시인의 시조 강연을 들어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 년 문학주간 작가 스테이지에서 만나게 되어 어, 매우 기쁩니다. 어, 저는 어, 시조를 쓰고 있는 시인입니다. 어, 이번 문학축제에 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오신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 여러분과 직접 만나지 못하고 자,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서 좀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아, 이번에 우리가 함께할 한국 문학은 어, 한국의 전통시 시조입니다. 아, 우리 시조 어, 세계인과 호흡하다라고 했는데요. 어, 호흡하다는 아, 숨을 쉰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아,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무엇인가 즐겁게 함께 한다라는 의미로도 쓰여요. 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에게 어, 시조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또 시조는 어떻게 쓰는 것인지 알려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어, 한국 문학을 어, 잘 알고, 어, 그래서 함께 어, 즐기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우리가 문학이라고 하면 어, 시나 소설, 어, 수필과 같은 것을 이야기하죠. 어, 여러분의 나라에도 어, 이런 문학 작품들이 있을 거예요. 어, 한국에도 옛날부터 어, 많은 문학 작품들이 창작되었어요. 자, 그것을 어, 고전문학이라고 해요. 고전문학은 옛날부터 내려오는 이제 훌륭하고 아름다운 어, 문학 작품들을 말해요. 어, 고전문학 중에서 시를 고전시가라고 해요. 어, 한국의 가장 오래된 어, 고전시가는 향가예요. 어, 한국의 고전시가를 어, 공부하기 전에 예, 한국의 역사를 잠깐 볼게요. 어, 한국은 어, 단군이 고조선을 세우면서 시작되었어요. 그 다음에 뭐 부여, 삼한, 어, 삼한은 세 개의 나라예요. 만, 진한, 변한. 어, 그 외에도 여러 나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몇천 년 동안 여러 나라들이 있다가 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 신라, 고구려, 백제, 예, 삼국시대가 돼요.
어, 그런데 신라가 전쟁에서 두 나라를 이기고 하나의 나라로 만들었어요. 그걸 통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통일신라 시대가 이어져요. 자, 통일신라 시대 이후에 어, 고려시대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 조선시대로 이어지고 어, 지금의 어, 대한민국이 되었어요. 자, 한국의 가장 오래된 시가는 어, 신라시대의 향가이죠. 그런데 어, 신라시대 이전에도 어, 고조선, 부여, 뭐 삼한 여러 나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그때 어, 창작했던 작품들은 지금 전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알 수 없어요. 한국의 가장 오래된 시는 신라시대의 향가입니다. 어, 고려시대에는 어, 고려가요, 어, 경기체가와 같은 시가 있었어요. 어, 조선시대에는 어, 시조와 어, 가사가 자, 대표적인 어, 시예요. 시조와 가사는 비슷해요. 어, 그런데 어, 시조는 내용이 짧아요. 가사는 내용이 길어요. 그런데 어, 지금까지 현대 시인들이 어, 쓰고 있는 시가 바로 시조입니다. 뭐 고려가요나 가사, 자, 이런 시들은 지금 쓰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시조가 어, 지금, 어, 지금까지 쓰고 있는 한국의 전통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시조가 자, 어떻게 자, 시작이 되고 쓰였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조는 어, 조선시대에 시작이 되었다고 했죠. 그러니까 고려시대가 끝나고 어, 조선시대가 시작될 때 어, 시조가 나와요. 자, 이때가 십육 세기 끝, 십육 세기 후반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자로 시조라고 쓰여 있죠. 어, 한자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렵죠. 어, 문학에서 시는 한자로 이렇게 써야 돼요. 자, 시조도 시인데 자, 이 시자를 쓰지 않아요. 시조에서는 자, 이 시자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시간할 때의 시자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뭐 하는 때, 뭐 시절, 이런 뜻이 되겠고요. 어, 조는 곡조예요. 쉽게 말해서 리듬, 예, 박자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어, 시조는 자, 시절의 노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어, 시절의 노래라는 것은 어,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예요. 더 쉽게 말하면 자, 유행가이죠. 그래서 시조는 조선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불렀던 노래이죠. 어, 그래서 시조는 원래 어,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만든 노래 가사였어요. 어, 그래서 박자에 맞추어서 시조를 창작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시조는 글자의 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정형시라고 해요. 어, 정형시의 반대는 자유시예요. 여러분들이 자유라는 말은 잘 아시죠? 그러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자유죠. 그래서 어, 글자의 수에 관계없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가 자유시예요. 어, 현대의 시들은 어, 대부분 자유시예요. 그렇지만 어, 대부분의 나라에도 정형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중국의 한시, 일본의 하이쿠, 하이쿠도 아주 유명한 정형시죠. 어, 서양의 소네트, 자, 이런 것들이 모두 정형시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한국의 정형시는 시조입니다. 자, 시조가 조선시대에 처음 나타났는데요. 시조의 근데 처음 이름은 가곡이었어요. 자, 이 가곡은 자, 음악 반주와 가인, 지금 말하면 가수예요. 자, 음악 반주와 가인이 있어야지만 즐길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가곡을 하기 위해서는 장구, 가야금, 거문고, 피리, 대금, 해금, 자, 이런 악기들이 있어야 하고요. 또 노래를 부르는 가수, 가인이 있어야 됐죠. 그런데 이 가곡은 일반 사람들이 부를 수 없었어요. 이것은 많은 노력을, 많은 연습을 한 가수만이, 가인만이 부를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가곡을 즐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 음악 반주, 자, 음악을 반주할 수 있는 어, 연주하는 사람들, 그리고 가수가 있어야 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즐길 수 없었어요.
어, 조선시대에 어, 돈이 많은 어, 양반들만이 이 가곡을 예, 즐길 수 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어, 십팔 세기가 되면서 자, 일반 사람들도 이 가곡을 어, 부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어, 이런 반주들을, 악기를 하는 사람들을 어, 부를 수 없었죠. 자, 그래서 자, 그냥 장구를 치거나 아니면 손장단, 이렇게 박수를 치는 것이죠. 아니면 무릎을 쳐요. 무릎 장단이라고 해요. 자, 악기 대신에 이렇게 장구를 치거나 손장단, 자, 무릎 장단을 치면서 어, 노래를 불렀죠. 자, 그것을 시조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시조는 처음에 자, 가곡이었어요. 양반들이 즐겼던 가곡이었다가 예, 자, 그 후에 일반 백성들이, 일반 사람들이 부르면서 어, 시조라는 새로운 이름을 자, 얻게 되었어요. 어, 시조를 어떻게 창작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동창이 밝았느냐라는 시조는 어, 한국 사람들이 어, 대부분 알고 있는 시조예요. 어, 제가 낭송을 어, 해 보겠습니다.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 소치는 아이놈은 상기하니 이렇느냐. 제 너머 살해 긴 밭을 언제 갈려 하느니. 어, 이 시조는 어, 조선시대 양반인 남구만이라는 사람이 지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잘 알지 못하는 어, 낱말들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옛날에 지었기 때문에 옛날 말로 쓰여진 것이에요. 어, 그래서 자, 현대말로 어, 다시 쉽게 자, 설명하면 어, 동창은 동쪽 창문이에요. 동쪽 창문이 벌써 밝아지고 어, 노고지리, 노고지리는 새예요. 그래서 어, 종달새가 우는구나. 어, 벌써 해가 뜨고 막 새들도 우는 거죠. 자, 그런데 소를 기르는 아이는 아직도 아니 일어났느냐. 어, 소를 기르는 아이는 목동이죠. 그런데 이 목동이 늦잠을 자고 있어요.
그래서 고개 넘어 많은 밭을 언제 갈려 하느냐. 어, 고개는 어, 높은 산에 있는 곳이죠. 이 고개를 넘어가야지만 다른 산에 갈 수 있고 뭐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고개 너머에 많은 밭, 어, 밭은 음, 거기에 뭐 채소를 심는 곳이 밭이에요. 자, 여기 가려고라고 했는데 이거는 어, 뭐 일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느냐라고 음, 야단을, 어, 약간 야단을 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시조가 어, 이야기하는 것은 자, 부지런해야 한다라는 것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자, 볼까요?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아, 이거는 시조가 원래 노래 가사였다라고 했죠. 그래서 자, 이렇게 읽어도 리듬이 생겨요. 그래서 어, 그 리듬이 자, 어떤 것인지 한번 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이것을 소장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소치는 아이놈은 상계하니 이렇느냐, 중장이에요. 그 다음에 종장에 제너머 사례 긴 밭을 언제 갈려 하느니, 이렇게 나누어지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 빨간색을, 빨간색 글자를 썼어요. 자, 종장에서 맨 처음 글자는 자, 세 글자이죠. 자, 이 세 글자를 꼭 지켜야 해요. 자, 다른 곳을 보면 뭐 네 글자, 뭐 다섯 글자도 있어요. 하지만 종장의 어, 첫 번째 이 글자는 꼭 어, 세 글자를 지켜야 합니다. 자, 그리고 동창이 밝았느냐, 하나의 어떤 의미가 되죠. 뜻이 되죠. 자, 이것을 자, 일구라고 해요. 자, 그래서 자, 이것을 어, 일구, 이구, 삼구, 사구, 오구, 마지막 뭐가 되죠? 자, 이것을 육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여섯 개로 어, 자, 이 전체 시조를 또 나눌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요 하나하나 예, 낱말들은 뭐라고 할까요? 자, 이것은 자, 음보라고 해요. 어, 여러분이 하, 어, 한 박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로 자, 생각하시면 어, 되겠는데요. 자, 이것을 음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음보, 이 음보, 삼 음보 쭉 자, 상당히 많겠죠, 음보는. 그래서 마지막 예, 자, 십이 음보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이 있고 일 구, 이 구 해서 육 구까지 있죠. 그리고 어, 모두 십이 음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시조의 형식을 자, 삼 장, 육 구, 십이 음보라고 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어, 시조의 형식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조의 형식이 어, 초장, 중장, 예, 종장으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두 개의 글자를 합쳐서 일 구라고 했죠. 그래서 일 구, 이 구, 삼 구, 사 구, 오 구, 육 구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이 하나의 낱말을 뭐라고 했죠? 네, 이것을 음보라고 했어요. 시조는 정형시이기 때문에 이 각 음보마다 정해진 글자가 있죠. 그래서 초장의 첫 음보를 보시면 세 글자에서 네 글자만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세 글자에서 다섯 글자. 세 글자에서 다섯 글자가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중장의 첫 번째 음보를 보시면 두 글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종장의 첫 번째 음보는 세 글자 꼭 지켜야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다음 음보를 보시면 다섯 글자에서 여덟 글자예요. 어, 자, 더 많은 글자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글자에서 다섯 글자. 자, 마지막으로 어, 세 글자에서 네 글자로 시를 끝내야 합니다. 자, 그럼 어, 이 시조의 형식을 어, 자, 어떻게 지키고 있는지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동창이 밝았느냐 그 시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이죠. 자, 그래서 이 초장에 글자 수를 지키고 있어요. 자, 중장도 마찬가지죠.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예요. 자, 그리고 종장에 세 글자 제 넘어 지키고 있죠. 자, 다음 살의 긴밭을 여섯 글자예요. 그래서 다섯 글자에서 여덟 글자 사이를 지키고 있습니다. 언제 갈려 네 글자이죠. 하느니 세 글자로 끝나고 있어요.
자, 어, 시조의 형식을 예, 시조의 형식에 맞게 잘 쓰고 있죠. 자, 이 옛날 시조를 어, 고시조라고 해요. 자, 현대 시인들이 쓴 어, 시는 자, 현대 시조라고 하는데 어, 현대 시조도 이 시조의 형식을 예, 잘 지키고 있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현대 시조는 제가 쓴 시조입니다. 자, 낭송을 하도록 할게요. 완도 끝 밤 바닷가 자갈 쓸리는 소리 들리네. 차라리 차라리 끝없이 되뇌이는 내 귀엔 그렇게 들린다. 모서리가 다 닳아버린. 차라리 잊어버리자. 차라리 떠나버리자. 검게 물들어 가슴 쓸리는 물살들. 수없이 다짐했지만 떠나지 못한 그 자리에. 자, 제 시를 읽으니까 조금 예, 부끄럽기도 해요. 예. 자, 한번 자, 시조의 형식을 맞추고 있는지 볼게요. 완도 끝 밤 바닷가 자갈 쓸리는 소리 들리네. 자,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예, 지키고 있죠. 자, 차라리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자, 모두 예, 다섯 글자, 아, 세 글자에서 다섯 글자 사이를 지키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네 기엔 어, 종장 어, 세 글자를 예, 지키고 있죠. 자, 그렇게 들린다 여섯 글자예요. 그래서 어, 다섯 글자와 여덟 글자 예, 사이를 예, 자, 쓰고 있고요. 모서리가 다, 자, 이거 다섯 글자죠. 달아버린, 자, 네 글자. 예, 자, 다음 연을 볼까요? 자, 차라리 잊어버리자, 차라리 떠나버리자. 세 글자, 다섯 글자, 세 글자, 다섯 글자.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검게. 아, 여기 두 글자를 썼죠. 자, 보시면 중장에 자, 첫 번째 음보는 두 글자 써도 돼요. 그래서 검게, 그 다음 물들어 세 글자, 가슴 쓸리는 자, 다섯 글자, 물살들 세 글자예요. 그 다음에 종장의 첫 번째 음보 수없이 세 글자, 그 다음에 다짐했지만 다섯 글자죠. 또 떠나지 못한 다섯 글자, 그 자리에 자, 네 글자로 끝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자, 현대 시조도 어, 시조의 형식을 예, 꼭 지켜서 써야 합니다.
아, 이 시조는 어, 제가 어, 완도, 완도는 한국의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이죠. 어, 완도에 있는 어, 바닷가에 가서 쓴 시예요. 그런데 이 바닷가에는 돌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어, 바다와 바닷물과 돌이 부딪히는 소리가 차르르 차르르 하고 이렇게 들리는데 어, 제 귀에는 차라리 차라리로 들렸어요. 어, 차라리는 어떤 뜻이죠? 자, 그것을 하는 것보다 이것을 하는 게 더 낫다, 더 좋더라는 뜻이죠. 어, 나는 어, 노래를 못해요. 차라리 춤을 추겠어요. 라는 무슨 뜻이죠? 어, 나는 노래를 못해요. 어, 그래서 춤을 추는 게 더 좋아요. 더 나아요. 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이 시조는 어, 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서 자, 너무나 보고 싶지만 자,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자, 차라리 자, 그 사람을 자, 잊어버리자. 아니면 차라리 그 사람으로부터 멀리 예, 떠나버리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어, 그래서 어, 자, 사랑하는 사람을 너무나 그리워하고 자, 그렇지만 자, 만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노래한 시입니다. 아, 그런데 어, 이 시조의 형식을 어, 지키지 않는 어, 시조가 있어요. 어, 그것은 자, 이 초장의 이 글자 수를 지키지 않고 초장의 글자 수가 많아요. 그래서 초장이 길어졌어요. 아니면 중장이 길어져요. 또 종장이 어, 길어져요. 자, 아니면 초장과 어, 초장과 중장이 함께 길어져요. 또 초장과 어, 중장과 종장이 또 길어지고 또 초장과 종장이 어, 자, 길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시조에 이 글자 수를 지키지 않는 시조를 예, 사설시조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사설시조는 어, 자유시와 비슷해요. 자, 그렇지만 이 사설시조도 예, 종장에 이 세 글자는 꼭 지켜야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시조의 형식을 예, 지키는 시조를 평시조라고 해요. 어, 자, 그래서 어, 시조의 어, 기본적인 형식은 우리가 예, 평시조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전통시 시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조는 원래 노래 가사였다고 했죠. 그래서 현대 자유시보다 낭송을 하게 되면 훨씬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여러분들이 시조를 공부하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직접 시조를 읽어보기로 했죠. 여러분들이 시조를 한국어로 또 여러분의 모국어로 어떻게 낭송을 할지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시조는 한국인의 호흡과 같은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시조를 통해서 한국인의 호흡을 함께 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